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티머니고라는 어플을 통해 고속버스, 시외버스 등을 예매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를 눌러주세요. 티머니고를 검색해주세요. 설치 후 열기를 눌러주세요. 권한 안내 확인 후 상단의 회원가입, 로그인을 눌러주세요. 본인 인증을 진행합니다. 본인 인증 시 이미 회원이라면 자동으로 로그인이 됩니다. 버스, 지하철, 경로 검색, 고속 시외버스 예매, 택시 호출, 원하는 항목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고속 시외버스를 예매해 보겠습니다. 고속 시외를 눌러주세요. 터미널 검색을 눌러주세요. 출발지와 도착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출발지를 선택해주세요. 출발지와 도착지를 정했다면 이제 일정을 선택합니다. 원하는 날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왕복을 원한다면 이 부분을 눌러주세요. 날짜와 시간을 선택 후 하단의 조회를 눌러주세요. 배차 시간과 가격, 예상 시간을 확인 후 원하는 시간을 선택해주세요. 매수와 좌석을 선택합니다. 하단에 선택 완료. 시간과 자리가 맞는지 확인 후 하단에 결제하기. 다양한 결제 방법이 있습니다. 안내사항을 확인 후 이 부분을 선택해주세요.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하단에 확인을 눌러주세요. 예매한 승차권은 이곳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예매한 승차권은 버스 단말기에 그림과 같이 모바일 큐알코드를 대시면 됩니다. 이번엔 예매한 승차권을 취소해 보겠습니다. 승차권 하단 오른쪽 예매 취소를 눌러주세요. 취소할 승차권 정보를 확인 후 하단에 예매 취소 정보를 확인 후 하단의 취소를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취소가 완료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